자, 이제 십이 다시 사 원의 접선의 방정식인데, 음, 여기는 아마도 뭐 공식들을 다 외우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무슨 얘기냐면 그걸 점검하는, 한번 써보는 문제인 것 같아. 자, 원의 접선의 방정식. 음, 자, 첫 번째 얘기는 뭐냐면, 음, 자, 원이, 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원, 뭐, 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거는 r제곱. 음, 이거에 접하고, 이거에 접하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 뭐냐? 접선의 방정식. 자, 요 공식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Y는, 자, 외운 사람은 뭐야? 엠엑스지 일단. 기울기가 m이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고 반지름이 r 이렇게 돼 있고, 루트 기울기 m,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야. 요거를 뭐 외우고 있는 사람은 외워서 답을 쓰시면 되고, 뭐 꼭 외워야 되냐? 나는 뭐 그렇지 않다고 봐. 음, 뭐 나도 잘 못 외우는데 그냥 나오면 그 지금 천백십이 번 문제 봐봐. 원이 이렇게 있잖아. 요렇게. 중심이 얼마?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얼마? 루트 오지. 이렇게 있고, 그리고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뭐 요렇게 있다고 하자고. 이렇게. 즉 얘는 기울기가 이니까 y는 이엑스라고 시작할 거고, 상수항을 모르니까 a라고 할게. 이렇게. 그럼 우리 a만 구하면 되잖아. A 어떻게 구해? 이 중심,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얼마야? 그 루트 오지. 그래서 그거 쓰면 a가 두 개가 나온다고. 응. 그렇게 푸는 게 어찌 보면 더 좋은 방법이야. 알았지? 근데 뭐 너무 익숙하게 내가 이거를 잘 외우고 있어. 그러면 그냥 써서 답을 내면 되고. 어, 자, 공식으로 일단 답을 나는 쓸 텐데, 쓰고 너네들은 한번 요렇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해서 a를 또 구해보는 걸, 어, 추천드립니다. 음, 한번 해보시라고. 자, 그래서, 어, 일 번 답을 쓰시면 이렇게 돼요. y는 기울기가 이니까 이엑스지 뭐. 플러스 마이너스고 반지름이 얼마야? 루트 오잖아. 루트 오. 응? 그리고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뭐라고 써야 돼? 루트 m제곱 이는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또 루트 오니까 결국은 답은 뭐야? 따라서 y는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 두 개를 써야 되는 거지. 그렇지. 접하니까 위에도 있었고 아래도 있었고 그래서 두 개란 말이야. 됐지? 음. 그냥 요것도 해볼까? 자, 어, 저 직선이 지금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일반형으로 돼 있잖아. 써놓고 자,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루트 오가 돼야지 접하는 거지. 그래서 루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는 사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이렇게 될 거고 절대값 이렇게 해놓고 x에다 영, y에다 영 넣으면 a만 남네. 이렇게 그거가 루트 오가 돼야 된다고. 이렇게. 따라서 절대값 a가 얼마야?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니까 오네. 따라서 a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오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아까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지. 됐지? 뭐 두 가지 다 해봤어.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음, 이번엔 원, 원 위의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이야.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도 이걸 뭐 워낙 잘 나오긴 하는데 결과를 좀 외워서 문제를 아마 풀게 될 거야. 자, 원, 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제곱이라고 하자. 이거 위의 점, 위의 점 뭐 피큐라고 할게. 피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뭐냐라고 하면, 자, 어떻게 기억해? 위의 점이라는 게 중요한 건데, 위의 점이 주어질 때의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내가 이 원의 방정식의 제곱을 둘로 분리하는 거야. 분해 엑스엑스 더하기 와이와이는 알제곱이지. 똑같은 식이잖아. 됐지? 그거에다가 이 피엑스를 여기다, 이 큐와이를 여기다 넣어서 그냥 정리하면 답이야. 그래서 피엑스 더하기 큐와이는 알제곱이다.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된다. 그런 얘기야. 됐지? 음. 만약에 이런 것도 가능해. 또 저것만 되는 게 아니고 중심이 있을 때 원, 음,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위의 점, 음, 위의 점 뭐라고? 뭐 피큐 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똑같아. 그럼 이걸 풀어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 마찬가지야. 이 제곱을 제곱을 둘로 인수로 곱해준다고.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b, 와이 마이너스 b는 r제곱 이렇게 써놓고 이 x는 p를 어디다? 어, 여기다가. 그래서 p, 요 q는 여기다. 요것만 놓고 다 똑같이 쓰는 거야. 그대로. 요게 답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도 이용할 수 있다. 됐지? 그래서 자, 지금은 원 위의 점 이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얘를 내가 엑스엑스 플러스 와이와이는 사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일을 여기다가 루트 삼을 넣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x 더하기 루트 삼와이는 사 이거다 이거야. 이거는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원 위에 점이 주어져 있을 때의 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알았지? 응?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때 그 위의 점을 접점이라고도 한다. 접점, 접하는 점. 응, 접하는 점을 알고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엑스, 와이와이 분리해서 어, x에다가 그 점, y에다가 그 점을 대입해서 쓰시면 접선의 방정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되겠지? 이거는 뭐 좀 공식을 이용해서 아마도 푸는 문제가 나올 거라 봅니다. 자, 그래서 십이 다시 사 해서 어, 기본 내용에 대한 문제를 다 풀어봅니다. 끝.